32번에 색칠합시다. 그럼 어떤 경우로 나눴지? A랑 E랑 같을 때랑 A가 E랑 다를 때로 나눴지. A랑 E랑 같아요. A에 칠할 수 있는 거 4개. E랑 색깔 같으니까 얘는 A 따라 정해지는 거지. 그럼 B는 3개. 그 다음 C는 2개, D는 2개. 그럼 A가 E랑 같을 때 총 경우의 수는 48개. A랑 E랑 달라. A 4, 그럼 B는 3, 아, E는 3. 2개, 1개, 1개. 그럼 이때는 24가지. 총 경우의 수는 72가지. 다음 36번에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36가지지. 5 미만이면 1, 1, 1, 2, 2, 1, 1, 3, 2, 2, 3, 1. 또 있나? 없지? 총 6가지. 그럼 봐봐. 5 미만일 확률이 36분의 6이잖아. 6분의 1. 그럼 5 이상일 확률은 6건. 1-6분의 1, 아 6분의 5. 그 다음 얘가 도형의 넓이가 48분의 1이래요. Y는으로 바꾸면 2a분의 bx 더하기 2a분의 1이지. 그럼 얘는 x절편이 마이너스 b분의 1이고 y절편이 2a분의 1이야. 얘 넓이가 48분의 1. 그럼 넓이는 2a분의 1 곱하기 b분의 1 곱하기 2분의 1, 한 개 48분의 1인 거지. 그러면 4ab가 48이니까 ab가 12면 돼. 1, 10이는 안 되지, 주사위니까. 그치? 2, 6, 3, 4, 4, 3, 6, 2. 총 4가지. 확률은 36분의 4니까 정답은 9분의 1. 다음 37번에 A가 B를 이길 확률이 4분의 1. 그 다음에 비길 확률이 4분의 1. 그럼 B가 이길 확률은 전체 1에서 4분의 1, 4분의 1 빼면 2분의 1. 그럼 A가 승리하는 경우는요. A가 두 번 더 이기면 되지. AA, ABA, BAA, B기고 AA, A 이기고 B기고 A.
그럼 이때 확률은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이때 확률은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이때 확률은 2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요때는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얘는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아, 그럼 얘는 16분의 1, 32분의 1, 32분의 1, 64분의 1, 64분의 1. 죄다 더하는 거지? 그럼 64분의 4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정답은 64분의 다 더하면 10이지. 32분의 5. 다음 39번. 3의 배수가 적혀있는 카드를 뒤집으면 지민이가 이긴대요. 그럼 지민이는 3, 6, 9, 12, 15. 그럼 이길 확률은 15분의 5네. 5분의 15분의 5지. 지민이가 이길 확률은 3분의 1. 그 다음 현승이는 2의 배수니까 2, 4, 6, 8, 10, 12, 14, 7가지지. 그러면 현승이가 이길 확률은 15분의 7. 그럼 지민이가 이겨야 돼. 그럼 지민이는 3의 배수인 걸 뽑고 현승이는 나머지를 뽑으면 되지. 15분의 8. 그럼 확률은 45분의 8. 현승이가 이기려면 지민이 딴 거 내고 현승이는 2의 배수를 내면 되죠. 45분의 14. 그럼 확률이 더 높은 것은 현승이네.